지난 수십여 년간 고유가는 새로운 투자를 유도했고 저유가는 투자를 위축시켰습니다. 특히 지금의 의도적 저유가는 상대의 투자를 줄여서 미래의 경쟁을 줄이겠다는 의도가 있습니다. 석유 사업은 개발에서 생산까지 장기간이 소요되는 사업입니다. 따라서 투자 위축이 바로 공급에 영향을 주지 않았지만 시차를 두고 수급에 영향을 주어왔습니다. 1990년에서 2000년 사이에 유가는 배럴당 1, 20달러의 낮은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투자가 침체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2000년대 초반 늘어나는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게 되고 2000년 이후 유가를 상승시키면서 2008년 7월 유가는 역대 최고치인 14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유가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며 급락하였다가 2010년 아랍의 봄이라 불리는 반정부 시위가 중동을 휩쓸면서 다시 상승한 이래 고유가 기조가 유지되었습니다. 2014년 상반기에는 유가가 대체로 100달러 이상에서 유지되었습니다. 역사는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는데 판매자가 힘을 갖게 되는 공급 부족의 시장에서는 석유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1970년대의 석유는 무기였습니다. 공급이 부족했기에 산유국의 지위는 올라갔고 석유를 무기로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일 쇼크로 이어졌습니다. 지금의 시장에서 그것을 떠올리기는 힘들지만 적어도 석유의 희소성 정도에 따라 시장의 주도권이 구매자와 판매자 사이를 오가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특정 시점의 석유 탐사 및 개발에 대한 투자 규모가 이후의 공급 규모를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수요자와 공급자 중 누가 더 우위에 서는지를 결정합니다. 석유 시장이 지금처럼 구매자가 주도권을 가지는 구매자 상위의 시장으로 형성되기도 하지만 경기가 순환하듯 언젠가 판매자 상위의 시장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이유는 한국이 거대한 구매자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세계 5위의 석유 수입국입니다. 거대한 구매자 입장에서 약자가 되지 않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법 중 하나는 스스로 공급자의 역할을 일부라도 담당하여 일방적인 의존 관계에서 탈피하는 것입니다. 산유국의 공급을 의존하되 공급과 관련한 다양한 옵션을 가지는 것입니다. 2000년 이후 유가는 최저 23달러에서 최고 140달러 사이를 오고 갔습니다. 비산유국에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유가 변동에 압도되지 않고 시간을 이기는 능력일 것입니다. 석유 수입국에게 유가의 변동성은 미래의 불확실성이고 불확실성은 곧 위험입니다. 그 위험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은 에너지원 확보를 위한 다양한 옵션을 가지는 것이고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국내외에서 실시하는 자원개발 사업과 자원개발 역량 강화일 수 있습니다.